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일일 주일. 우리의 자랑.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시편 이십 편 칠 절 말씀. 본문. 시편 이십 편 일 절에서 구 절 말씀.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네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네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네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셀라. 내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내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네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그들은 비틀거리며 엎드러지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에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바닷가에 사는 한 선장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거센 폭풍을 만나 배가 거의 뒤집히기 직전이었습니다. 시야가 흐려 앞이 보이지 않았지만 멀리서 등대 불빛이 깜빡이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 불빛 덕분에 그는 안전하게 항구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우리 인생에도 이런 폭풍이 찾아옵니다. 앞이 보이지 않을 때 우리를 안전하게 인도하는 등대와 같은 분이 계십니다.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시편 이십 편은 다윗이 전쟁을 앞두고 백성들과 함께 드린 기도입니다. 왕을 위해 그리고 나라의 승리를 위해 백성들이 간절히 기도하는 모습은 옛 이스라엘의 역사적 장면을 넘어 하나님을 의지하는 모든 성도의 삶에 적용됩니다. 인생의 전쟁과 같은 위기가 닥칠 때 다윗과 백성은 먼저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기도는 상황을 바꾸기도 하지만 먼저 우리의 마음을 굳세게 합니다. 가정의 어려움이 올수록 하나님께 무릎 꿇는 습관을 세워야 합니다. 승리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승리가 군사력이나 전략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고백했습니다. 우리 가정의 문제 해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수고와 계획 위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임해야 합니다. 주님의 뜻이 우리의 소원과 만나게 하소서라는 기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무엇보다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병거와 말은 당시 가장 강력한 무기였습니다. 오늘날의 돈, 기술, 권력과 같습니다. 그렇지만 그것들은 쉽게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는 사람은 넘어져도 다시 일어섭니다. 우리가 무엇을 의지하고 있는지 생각해 봅시다.
위기 앞에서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지, 승리의 근원이 하나님께 있음을 믿고 있는지, 세상의 힘보다 하나님의 이름을 더 자랑하며 사는지 돌아봅시다. 우리의 계획과 수고가 주님의 뜻 안에서 열매 맺게 되기를 기도하며 세상의 헛된 것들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주님의 이름만 의지하여 우리를 승리의 길로 인도하실 주님과 함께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나눔 질문. 삶의 어려움이나 위기 앞에서 나는 먼저 무엇을 의지하고 있나요?